잘못하면 이별수가 들고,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 보이지 않는 골이 질 수도 있고 하니까 티격이 나고 쌈이 나고 그러는 부분이 많아. 그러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, 연희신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천이십 년 여러분 양띠 운세를 좀 봐드릴게요. 양띠는 올해 자 좋지 않은 해운년이에요. 왜냐, 올해 양띠는 원진이 드는 운이란 말이야. 쥐하고 양은 물과 기름이 만나는 운이에요. 양띠 여러분들은 자 이천이십 년에는 무리한 행동과 무리한 투자나 무리한 일을 벌리면 자 복이 화가 되는 형상이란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한 번 생각할 거 두 번 생각해서 움직이세요. 열여덟 살 계미생을 한번 봐드릴게요. 이 친구들은 뭐 아직은 뭐 사회생활 할 나이는 아니지만 열여덟 살 계미생은 올해 남자나 여자나 이성의 운을 조심해라. 친구관계, 자 배신감도 느낄 것이고 억울한 일도 생길 것이고, 자 잘못하면은 왕따니 왕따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매사를 신중하게 움직였으면 좋겠어요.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상처가 더 받잖아. 슬기롭게 대처를 못하잖아. 열여덟 살은 친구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신미생 서른 살이에요. 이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직을 하고 싶어, 또 새로운 일을 벌리고 싶어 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올해 이분 같은 경우는 일을 벌리시면 자 시작은 좋으나 성공률이 없습니다. 잘못하면 모래성이 될 수가 있어. 만약에 이직을 했어. 본인이 범피했는데 호랑이를 만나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. 그러니까 자 될 수 있으면 무리한 움직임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결과가 없습니다. 기미생 마흔두 살이에요. 남자분들 가정의 불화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어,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야. 또 새로운 인연이 추구들을 수도 있어. 자 웬만하면은 부부간에도 서로가 말조심도 하고 참는 방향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만사성이야. 집안이 편안해야 밖에도 잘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될 수 있으면 기미생 마흔두 살 여러분들 웬만하면 말조심도 하고 부부간에도 웬만하면 서로 참고 이해하시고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잘못하면 이별수가 들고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 보이지 않는 골이 질 수도 있고 하니까 될 수 있으면 이천이십 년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식구간이라 여러 가지로 티격이 나고 쌈이 나고 그러는 부분이 많아. 그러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직장관계도 상인과의 융합이 되지 않을 수가 있고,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튀려고 하지 말고 나를 낮춰. 어 그러면 잘 이천이십 년 넘어가면은 또 이천이십일 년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에는 될 수 있으면 좀 잘 넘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안 좋습니다. 이천이십 년에 마흔두 살, 쉰네 살 정미생이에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자 그다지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어.
무해무덕한 운이나, 자, 올해는 예를 들어서 문서 변경이라든가 직장의 변동이라든가 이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, 있는 물건을 그냥 갖고 가면 손재는 안 나지만, 자, 잘못하면은 있는 물건 팔아서 움직이게 되면은 새 거를 잡고 그 돈이 춤을 추고 나가는 수준이야. 기존에 있는 살림을 가지고 잘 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을미생 육십여섯이죠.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 아집이 좀 강해. 고집도 있고, 그 을미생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손재수가 좀 많이 나. 금전 손재. 그렇기 때문에 올해 돈 가지고 움직이시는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내 맘 같지 않아. 돈이 거짓말하지 사람이 거짓말하는 건 아니니까, 어, 될 수 있으면 그 돈 가지고 움직이는 일은 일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손재가 좀 많이 날 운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육십여섯 살 을미생분들은 자, 금전 가지고 움직이지 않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. 이천이십 년에 자, 양띠 여러분들은 될 수 있으면 매사를 조심조심해서 움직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물보다 더 무서운 게 불이야. 자, 원진이 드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상충보다 원진이 더 무섭습니다. 양띠 여러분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음.